미국이 100년 만에 가장 큰 관세를 방금 부과했습니다. 시장은 완전히 혼란에 빠졌습니다. 더 나쁜 것은 연준이 인플레이션이 더 악화될 수 있다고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암호화폐, 주식, 그리고 여러분의 돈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래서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시장이 패닉에 빠진 동안 제가 현재 무엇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한 명의 구독자에게 비트코인 100달러를 드릴 예정입니다. 이 월간 비트코인 경품 행사에 참여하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아래에 댓글을 남기기만 하면 됩니다. 제롬 파월이 연설을 했고 최근 인플레이션에 대해 말했던 모든 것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는 나와서 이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전혀 단기적이지 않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큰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지난달만 해도 연준은 일시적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일시적이라는 단어의 멋진 표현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관세가 예상보다 훨씬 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질문은 연준이 이에 대해 무엇을 할 것인가입니다. 여기서 상황이 복잡해집니다. 파월은 주로 명확성을 기다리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얼어붙은 상태입니다. 금리 인하도 움직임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심지어 한 세기 이상 동안 가장 공격적인 관세 상승 이후에도 말입니다. 문제는 꼼짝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 일찍 금리를 인하하면 인플레이션이 통제 불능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 기다리면 경제가 예상하는 훨씬 더 심하게 둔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친구들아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부릅니다. 높은 인플레이션과 실업, 아마도 최악의 시나리오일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연준은 아무런 계획이 없습니다. 연준이 기다리는 동안 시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아름다운 장밋빛 차트에서 알 수 있듯이 말입니다. 사람들은 올해 말까지 두세 번 금리 인하를 예상했습니다. 지금 시장은 4번 금리 인하를 예상하며 첫 인하는 6월에 있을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미 패닉에 빠져 연준이 곧 금리 인하할 것이라 내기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도 가담했습니다. 연준에게 진정한 소셜에서 정치놀이를 그만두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래서 네, 그다지 미묘하지 않네요. 하지만 모두가 연준을 주목하고 있는 동안 비트코인은 지금 꽤 흥미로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점이 있습니다. 주식과 달리 비트코인은 시장과 함께 급락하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실제로 다른 시장들이 급락하는 동안에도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강력함의 신호입니다. 이제 더 흥미로운 것은 주식과 비트코인 간의 상관관계입니다. 절벽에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즉 비트코인은 주식이 급락할 때 함께 급락하지 않고 현재 함께 움직이지 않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엄청난 변화입니다. 그리고 이 비트코인과 S&P 500 주가지수의 차트를 보면 비트코인은 지난 한 달 동안 실제로 주식보다 더 좋은 성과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묻기 시작합니다. 이게 비트코인의 시간인가요? 디지털 금처럼 실제로 다음 거시적 헤지가 될 것인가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맥시라면 아마 꽤 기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싶다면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저는 비트코인에 머물고 있습니다.
둘째, 비트코인 지배력이 떨어질 때까지 현재 고위험 알트코인을 피하고 있습니다. 셋째, 수입에 대한 노출이 적은 미국 기반 주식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반등할 조짐을 보일 경우를 대비해 많은 현금을 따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요를 보자면 트럼프가 방금 100년 만에 가장 큰 관세를 발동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제 파월은 인플레이션이 더 악화될 수 있다고 인정했지만 연준은 얼어붙어 있습니다. 트레이더들이 여러 차례의 금리 인하를 가격에 반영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특히 주식은 현재 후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조용히 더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의견으로는 지금 가장 좋은 전략은 비트코인에 머물고 고위험 알트코인과 주식을 피하며 시장이 반등할 경우를 대비해 충분한 현금을 보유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을 방심하게 만드는 거시적 변화의 유형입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포지셔닝하면 올해 시장에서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가장 많은 돈을 벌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하락할 때 적게 매수하고 시장이 반등할 때 더 높은 가격에 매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지만 다시 말하지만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상기시켜야 합니다. 자, 가기 전에 지금 바로 비트코인으로 100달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100달러를 받은 구독자는 C4C 립토입니다. 축하합니다, 친구. 제가 드리는 비트코인 100달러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매달 진행되는 비트코인 100달러 경품 행사에 참여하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그리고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보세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매주 시장에 대한 업데이트를 계속 제공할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새로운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으니 알림을 켜두세요. 하지만 어디에 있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전하게 거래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